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생명의 말씀을 가지고 하루 살아갈 때 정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을 경험하는 축복의 날이 되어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어떤 선택을 하고 또 결정하게 될 때 우리 주변을 늘 어, 상황을 살피는 경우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내가 명확한 그런 판단력이 있다면 어, 주변의 영향에 신경 쓰지 아니하고 또 그것에 대해서 선택을, 올바른 선택을 하게 되겠지요. 하지만 그런 상황이 심각해지는 그런 상황 속에서 주변을 이렇게 상, 어, 심각해지는 그런 상황이 이루어지면 우리가 또 내 판단력보다는 주위를 살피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모든 그런 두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바라봤던 예레미야. 우리도 무언가를 선택할 때 우리 주변을 바라보기보다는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면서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시드기야는 남유다 왕의 마지막 왕입니다. 시드기야는 아주 중요한 선택을 해야 되는 그런 순간에 와 있는 것을 알게 됩니다. 자기가 선택을 하기가 너무나 어려운 그런 상황이 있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시드기야 왕은 하나님의 뜻으로 세워진 그런 왕이라기보다는 바벨론 왕에 의해서 세워진 꼭두각시 왕이었습니다. 또 시드기야는 어, 유다 사람들로부터 어, 또 여러 가지 그런 어, 눈치를 봐야 되는 그런 상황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시드기야는 그래도 유다 사람이었고 다윗의 자손이었습니다. 그러니 자기의 뜻에 따라서 무엇인가 해보고 싶고 또 왕이기 때문에 누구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그런 왕이 아니라 정말로 하나님이 세우신 왕으로서의 그런 남의 말에 휘둘리는 왕이 아니라 정말 온전한 그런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그런 소신 있는 왕의 모습을 보여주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시드기야는 두려워하는 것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것 때문에 자기가 선택을 할 때 주저하게 되었습니다. 그의 주변에는 누가 있었을까요? 예레미야도 있었고 또 하나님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어, 시드기야에게는 예레미야가 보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이는 것이 아니라 유다 사람들의 눈이 보였습니다. 포로로 잡혀가서 그곳에서 실망하고 있을 유다들의, 유다인들의 그런 눈치가 보였습니다. 바벨론 왕이 보였고 또 바벨론의 그런 신하들이 보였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하나하나의 그런 행동에 정말로 여러 가지 그런 부분에 제약이 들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십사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드기야 왕이 사람을 보내어 선지자 예레미야를 여호와의 성전 셋째 문으로 데려오게 하고 왕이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내가 네게 한 가지 일을 물으리니 한마디도 내게 숨기지 말라. 유다의 고관들에 의해서 깊은 웅덩이에 갇혔던 예레미야는 에벳멜렉이라는 경건한 그런 궁정 내시로 인하여서 살아나게 됩니다. 에벳멜렉이 시드기야 왕에게 나가서 무고한 선지자를 죽이는, 저렇게 죽인 것은 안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시드기야 왕에게 이렇게 간절히 어, 얘기했을 때 시드기야 왕은 군사 삼십 명을 보내줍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를 구출하게 되지요. 이 일 후에 시드기야 왕이 예레미야를 부르게 됩니다. 시위대들에 갇혀있는 예레미야를 지금 몰래 어, 데려와서 한 가지를 묻고자 하였던 것이죠. 이때 예레미야가 대답을 합니다. 왕이 묻고자 하는 일에 대해서 내가 대답한다 하더라도 왕은 듣지 않을 것이다 라는 거예요. 우리, 어, 그래서 이에 대해서 시드기야는 한 가지 맹세를 합니다. 십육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드기야 왕이 비밀이 예레미야에게 맹세하여 이르되 우리에게 이 영혼을 지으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너를 죽이지도 아니하겠으며 네 생명을 찾는 그 사람들의 손에 넘기지도 아니하리라 하는지라. 십육 절에 보면 시드기야 왕이 비밀이 맹세했다라는 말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자기의 결정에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할 사람으로 예레미야를 선정을 한 것이죠. 하지만 그런 주변 사람들에게 자신이 예레미야를 통해서 이런 결정을 했다라고 하고 싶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비밀이 셋째 문에 사람들이 많이 통하지 아니하는 그런 곳에 예레미야를 불러서 비밀이 물어봅니다. 우리도 삶 속에서 이런 생각을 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내가 결정한 것처럼 정말 뭔가 하고 싶은데 마땅히 답은 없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신뢰하는 그런 사람에게 의견을 묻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드러나지 않도록 비밀리에 그렇게 일을 진행하고 싶은 것이죠. 시드기야 왕은 어, 그런 상황을 가지고 비밀이 예레미야에게 묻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시드기야 왕은 또 고민을 하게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레미야의 선포는 정말 어떻게 보면 너무 무시무시한 그런 정말 듣기 쉽지 아니하는 그런 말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시드기야는 하나님 앞에서 맹세를 하면서 예레미야를 죽이지 않겠노라고, 내 생명을 찾는 사람에게 넘겨주지 않겠노라고 맹세를 합니다.
시드기야가 예레미야를 데려와서 만났는데 몰래 이 예레미야를 데, 데려온 이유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것은 어제 본문에서 우리가 잘 볼 수가 있는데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을 보게 되면 바벨론에 의해서 함, 함락이 될 것이다 라는 것을 바벨, 그래서 우리는 바벨론에게 항복해야 된다라는 것을 예레미야가 이렇게 선포를 하게 됩니다. 그랬더니 예레미야 이 선포에 유대의 고관들이 화가 난 것이죠. 이 고관들이 당시에 그런 친애굽 정책을 하고 있었는데 바벨론에게 항복을 하라고 하니 그것은 타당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예레미야를 어, 죽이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바벨론의 어, 그런 항복을 하라는 예레미야의 그런 말에 어, 저런 매국노의 말을 들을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드기야 왕에게 요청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시드기야 왕은 이런 고관들의 눈치를 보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시드기야 왕이 그 고관들을 향해서 너희도 조금 더 그런 거스름이 없다 하면서 고관들의 손에 넘겼던 것이 예레, 어, 시드기야입니다. 시드기야가 이 고관들의 눈이 두려웠기 때문에 지금 몰래 이렇게 예레미야를 데려와서 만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두려웠기 때문에 예레미야를 데려와서 하나님의 그런 뜻을 좀 다시 한번 더 듣고자 하였던 것이죠. 시드기야는 왕이었습니다. 그러면 시드기야 곁에는 수많은 그런 하나님의 선지자들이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왜 유독 시드기야는 예레미야를 선정을, 선택을 했냐라는 것이죠. 왜 예레미야의 말을 듣고자 했을까요? 당시에 시드기야 눈으로 봤을 때 자기 주변의 어떤 그런 선지자보다는 예레미야의 말이 정말로 하나님의 참 선지자는 예레미야다라는 것을 생각을 했기 때문에 정말 감언이설로 신탁을 내뱉는 그런 다른 선지자들보다는 정말 하나님의 정확한 그런 뜻을 듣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에게 하나님의 그런 신탁을 듣고 싶었던 것이죠. 시드기야는 꼭 우리들의 모습을 비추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에게도 두려움의 대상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의 두려움의 대상은 누구입니까? 우리는 전능한 하나님을 믿고 있기 때문에 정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마음대로 내 마음대로 살아가지 않습니다. 늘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것이죠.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고 이 말씀 가운데 나를 성찰해 가면서 정말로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잘 순종하고 있는지 말씀을 통해 우리는 돌아보게 됩니다. 왜요? 하나님이 두렵기 때문에, 하나님을 경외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지요. 그런데 십칠 절, 십팔 절 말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예레미야가 시드기야에게 이르되 만군의 하나님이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네가 만일 바벨론의 왕의 고관들에게 항복하면 네 생명이 살겠고 이 성이 불사름을 당하지 아니하겠고 너와 네 가족이 살려니와 네가 만일 나가서 바벨론의 왕의 고관들에게 항복하지 아니하면 이 성이 갈대인의 손에 넘어가리니 그들이 이 성을 불사를 것이며 너는 그들의 손을 벗어나지 못하리라 하셨나이다. 이 말씀은요, 예레미야가 이미 고관들과 백성들에게 수도 없이 선포했던 말씀입니다. 아무도 이 말씀을 듣지 않고 그래서 매를 맞고 구덩이에 갇히는 그런 수모를 당하기까지 하였던 예레미야지요. 여러분, 이 말씀을 전할 때 예레미야의 마음이 편했을까요? 정말 샬롬 하면서 이 말씀을 전했을까요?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전혀 편하지 않았습니다. 예레미야가 처음 이 선지자로서의 이 소명을 받았을 때에 정말 그, 그 소명을 그냥 받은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예레미야 일 장에 보게 되면 예레미야 소명장인데, 예레미야는 자신에게 이 소명을 주셨을 때 예레미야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슬프도다. 나는 슬프도다. 나는 아이기 때문에 말할 줄 모른다라면서 하나님께서 이 주신 이 소명을 받지 않으려고 몸부림쳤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명이었기 때문에 거절하지 못하지요. 그래서 하나님의 그 소명 따라서 그 부르심에 따라 쓰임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소명을 감당하며 나아갔더니 수많은 그런 고난과 고통과 눈물과 정말 어려운 그런 상황들이 계속적으로 있었다라는 것이죠. 정말 말씀을 전하는 목회자로서 정말로 두려울 때가 있습니다. 내가 전한 말씀대로 나는 정말 살고 있는가라는 거예요. 나는 정말 가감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있는 사실 그대로 전하고 있는가. 이것이 너무나 두렵다라는 것입니다.
저도 말씀과 또 그런 삶의 괴리가 정말 너무나 스스로에게 크게 다가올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회의감 속에서 몸부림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간절히 기도, 그런 상황에서도 간절히 기도하지 아니하는 그런 저의 모습을 볼 때면 어찌 보면은 나는 종교인으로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가, 정말 목회자인가, 이렇게 두렵 때가 많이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이 예레미야와 같이 이런 모습으로 살아갈 수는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 말씀을 통해서 묻어지는 내 양심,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정말로 내가 말씀대로 살아가지, 살아가려고 하는 그런 몸부림치는 그런 것을 보게 되지 않습니까? 정말 이 삶의 괴리감에 들어지는 그런 두려움이 없다면 정말 나는 어찌 보면은 종교인과 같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이 강박함을 말씀을 통해서 계속적으로 들어 볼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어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예레미야의 선포에 시드기야의 반응을 우리 한번 보겠습니다. 십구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드기야 왕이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나는 갈대아인에게 항복한 유다인을 두려워하노라. 염려하건대 갈대아인이 나를 그들의 손에 넘기면 조롱할까 하노라 하는지라. 시드기야의 두려움이 나옵니다. 그것은 항복하고 싶은 마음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너무나 강렬하니까요. 그래서 이집트의 군사들이 있을지라도 이것이 해결되지 않는다는 것을 잘 압니다. 그러한 모습 속에서 시드기야는 더욱더 고통 속에서 잠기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 백성들에게 정말 이 유다 백성들을, 유다 백성의 그런 리더로서 정말 왕으로서 바른 선택을 해야 되는 것이 어렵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가 진짜 두려워하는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항복을 했다가는 유다인들, 그러니까 이미 갈대아인에게 정말 항복한 유다인들에게 조롱을 받을 것이다 라는 거예요. 자기가 아주 중요한 결정을 해야 할 때 정말 내 자존심의 문제에 걸려서 그것을 선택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것은 지혜롭지 못합니다. 어리석은 사람이겠지요. 오늘 우리는 그러한 선택을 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만약에 항복하라고 한다면 항복을 해야 되는 것이죠. 항복하지 말라고 한다면 우리는 항복하지 말아야 됩니다. 맞서 싸워야 되는 것이 맞는 것이죠. 하지만 지금은 하나님께서 항복하는 것이 맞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너의 피할 길을 주시겠다고 분명히 말씀합니다. 항복하게 되면 너뿐만이 아니라 이 예루살렘 성이 함락되지 아니하고 평안해질 것이다. 국민들이 살 것이다. 그러나 항복하지 아니하면 이 성은 무너지게 될 것이고 불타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너 또한 잡혀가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자존심으로 인해서 그런 조롱이 두려워서 올바른 하나님의 선택을 하지 않는다면 그보다 더 어려움을 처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이죠. 우리는 그런 두려움이, 어, 조롱의 두려움이 아니라 정말 이 자존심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는 그런 어, 경우를 발생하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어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런 중대한 결정을 앞두고 있는 시드기야 왕에게 정말 필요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시드기야의 왕에게 필요한 것은 믿음입니다. 바로 하나님을 향한 그런 올바른 믿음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예레미야는 최후 통첩을 하게 됩니다. 이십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레미야가 이르되 그 무리가 왕을 그들에게 넘기지 아니하리이다. 원하옵나니 내가 왕에게 아뢰는 바 여호와의 목소리에 순종하소서. 그리하면 왕이 복을 받아 생명을 보존하시리이다. 예레미야가 마지막으로 주는 이 말씀, 바로 여호와의 목소리에 순종하소서. 그리하면 복을 받을 것이다 라는 거예요. 이 말씀을 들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예레미야 이 말씀에서 원어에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원하옵나니는 원어로 말하면 제발 그렇게 하여 달라고 애원하고 있는 거예요. 정말 목숨을 걸면서 정말 간절히 붙들고 간절히 정말 제발 좀 들어주십시오. 이것을 꼭 들어주셔야 됩니다. 간절히 원하는 그런 애원의 심정으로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간절해야 될 사람은 누구입니까? 시드기야이죠. 그런데 이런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될 이 시드기야. 그러나 그걸 붙잡고 안타까움으로 더 가야 되고 싶은 그런 마음이 간절한 예레미야. 그래서 정말 예레미야는 정말 이 왕이 하나님의 마음을 깨우치기를 원하는 그런 마음으로, 안타까운 마음으로 간절히 어, 정말 부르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이것이 정말 하나님의 심정이 아니겠습니까? 수도 없이 못하겠다, 안 되겠다 이렇게 우리가 반응할 때마다 어, 정말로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다시 붙잡아 주시고 일으켜 주시는 하나님. 아니다, 할 수 있다, 그렇게 해봐, 괜찮아, 이렇게 우리의 심정을, 심령을 계속적으로 깨우치고 인도하시는 하나님.
만약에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일찍 포기하셨다면 우리가 정말 이 자리에 있겠습니까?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가 있을까요? 정말 하나님의 선지자를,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람들을 보내어서 계속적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를 일으켜 세워주십니다. 정말 우리에게 수도 없이 계속적으로 계도하고 계십니다. 이것 때문에 안 되겠습니다. 저것 때문에 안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할 때마다 결국은 이들은 내가 권해도 듣지 않을 거다. 그래서 하나님이 포기하신다면 정말 우리는 이 자리에 정말 하나님의 그런 구원의 역사를 경험하지 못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절대 자녀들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자녀를 포기하지 아니하는 그런 부모는 없습니다. 포기하지 않는 하나님의 이 간절한 외침이 연약한 우리를 날마다 향하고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붙들고 한 걸음 한 걸음 더 주님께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지만 시드기야는 이 믿음을 사용하지 못합니다. 그 이후에 아주 무시무시한 이야기가 계속적으로 나옵니다. 그렇지 아니하면 어떻게 되는지 이십일 절부터 계속 나오지요. 시드기야 왕의 한번 결정으로 인하여서 이 백성들은 정말 귀한 예루살렘의 성에 멸망이 이루어지게 되고 처참하게 무너지게 될 것이라는 것을 말씀을 듣게 됩니다. 하지만 왜 시드기야 왕은 이 말을 믿지 못하고 계속 주저하고 있냐라는 것입니다. 앞서 살펴본 것처럼 바로 그는 자존심을 생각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 자존심에 빠져버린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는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기 때문에. 그는 주위에 있는 것을 바라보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보면 아무 문제가 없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바라보지 아니하고 그 음성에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고 나의 자존심, 나를 조롱하는 그런 두려움의 주위를 바라보니 정말 이런 올바른 선택을 하지 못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정말 그곳에 당할 그런 창피 때문에 올바른 선택을 하지 못했던 것이죠. 일어나지 않을 일을 정말 생각하고 두려워하고 있는 시드기야를 보게 됩니다. 우리는 그러한 걱정 속에 빠져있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할 때에 우리는 하나님께 집중하는 삶이 되어줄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이 시드기야 왕은 예레미야와 약속한 것이 있습니다. 비밀이 맹세하면서 내가 너를 결코 죽이지 아니하리라 하는 그 말이었죠. 예레미야는 예전에 아주 그런 토굴 속에 갇혀서 정말 두려움 속에 간, 어, 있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이 두려움을 다시 겪고 싶지 않았던 것이죠. 그래서 다시 한번 더 요청을 합니다. 그래서 시드기야는 그것을 기억하고 이십사 절에 말하죠. 시드기야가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너는 이 말을 어느 사람에게도 알리지 말라. 그리하면 내가 죽지 아니하리라. 시드기야는 지금 있었던 일을 결코 발설하지 말아라 라는 거예요. 그럴 때 내 생명을 보장하겠다라는 것이죠. 물론 예레미야는 그것을 말할 생각도 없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말하는 것은 시드기야는 자기도 살고 예레미야도 살 수 있는 그런 한 어떤 대안을 제시하고 타협하고 있는 것이죠. 예레미야는 타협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그냥 가게 내버려 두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칠 절, 이십팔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모든 고관이 예레미야에게 와서 물음에 그가 왕의 명령한 모든 말대로 대답하였으므로 일이 탄로되지 아니하였고 그들은 그와 더불어 말하기를 그쳤더라. 예레미야가 예루살렘에 함락된 날까지 감옥들에 머물렀더라. 시드기야 왕의 주저함은 결정하지 못하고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쪽으로 결정하게 됩니다. 결국은 예루살렘은 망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역사는 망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를 붙들고 하나님의 그 사명을 다하는 것이 결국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사명이 아니겠습니까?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은 영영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하다는 것을 우리가 잊지 아니하고 늘 말씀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들려주신 이 말씀, 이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만을 경외하는 그런 삶이 되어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치열히 하나님 말씀 가운데 몸부림칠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새 힘을 더해 주실 것이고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였습니다. 그런 열정의 그런 구령의 열정을 통하여서 정말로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향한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오늘 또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듣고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주저하지 말아야 됩니다. 시드기야처럼 정말 어떤 것을 두려워하는, 정말 조롱 때문에, 내 자존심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는 일이 생겨서는 아니 됩니다. 하나님의 뜻을 무조건 우리는 선택을 해야 되는 것이죠. 그것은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정말 연약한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하나님, 정말 넘어질 수밖에 없는 우리를 언제나 말씀으로 이끌어 주시는 그 하나님을 잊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이 말씀 가운데, 믿음 가운데 늘 날마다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